개구장이인 꼬마가 한 명 있었습니다. 길을 잘 잃어버리는 꼬마는 이름과 전화번호와 주소가 적혀있는 티를 입고 반바지에 파란색 고무 슬리퍼를 입고 있었습니다. 그 녀석은 어제와 같이 놀이터에서 놀다가 혼자 집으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집에 오는 길에 어제까지만 해도 꼬마가 관심을, 꼬마의 관심을 끌지 못했던 광경이 나타났습니다. 여러 나무와 조각들, 시멘트와 각종 철 구조물들, 집 가까이에 있었지만 그냥 지나쳐온 그곳에 그 꼬마는 이것저것 만지기 시작했습니다. 집을 짓는 데 쓰이는 여러 가지의 도구들이 신기하게만 생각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호기심을 자극하는 한 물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못이 박힌 나무 조각이었습니다. 그 꼬마는 자기가 어떻게 될지 모른 채 그 못을 밟고 맙니다. 이내 피가 나기 시작합니다. 꼬마는 집으로 가는 방법 외에 다른 것들은 생각하지 못합니다. 무서운 그 꼬마는 울면서 집으로 가는 힘든 걸음을 한 발자국씩 걷기 시작합니다. 보통 때면 일 분도 안 돼서 도착할 거리이지만 지금 그 꼬마가 느끼는 시간은 아주 길게 여겨집니다. 집으로 가는 길에 보이는 것은 여러 건물들과 안타까움에 혀를 차는 어른들, 꼬마의 마음도 몰라주는 너무나도 화창한 날씨였습니다. 집에 도착한 꼬마는 누군가를 부릅니다. 엄마. 이 한마디에 그 꼬마의 어머니는 맨발로 대문까지 나와, 나옵니다. 어머니는 꼬마를 안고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한 손으로 아이의 몸을 안고 한 손으로 그 꼬마의 발을 잡은 채 말입니다. 꼬마는 울음 섞인 말투로 어머니에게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아듣기 힘들 정도이지만 그 꼬마의 어머니는 다 알아듣습니다. 그리고는 괜찮다는 말과 함께 그 꼬마를 안심시킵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성냥에 불을 붙여 발을 몇 번이나 소독합니다. 그때마다 그 꼬마는 엄마의 품에 안깁니다. 엄마의 걱정하는 눈과 함께 보이는 그 사랑은 꼬마를 안심시킵니다.
어른이 된 저는 그때 어떻게 다쳤는지, 또 어떻게 집에 왔는지, 어머니가 어떻게 저를 치료해 주었는지 기억하고 있지만 그때의 아픔은 기억하지 못합니다. 심지어 그 다친 발이 오른발이었는지 왼발이었는지도 기억하지 못합니다. 제 발에는 어떠한 상처도 지금 나 있지 않습니다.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그 상처나 아픔은 아마도 어머니의 마음이 대신 아파 주었기 때문에 다 나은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고통도 그런 것 같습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불타는 심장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스스로 타는 심장을 가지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에 의해 십자가를 짊어지시고 동시에 스스로 자신의 마음을 태우십니다. 아픔을 스스로 선택하셨습니다. 부모님들은 이해할 겁니다. 사랑하는 자식 대신에 아파했으면 하고 말입니다. 부모님의 사랑만큼 그 아픔의 크기 역시도 커질 거라 생각합니다. 그 아픔은 단지 물리적인 질병이나 상처뿐만은 아닙니다. 자식들이 잘못된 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 큰 잘못을 저질렀을 때에도 그 아픔은 여전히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부모님들은 스스로 아픔을 자처하고 있습니다. 단지 자기보다 더 자식을 사랑한다는 그 마음 때문에 말입니다. 예수님의 고통 역시도 그렇습니다. 사랑의 크기가 큰 만큼 그분의 고통 역시도 컸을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짊어진 십자가의 무게보다 더 무거운 짐을 자기의 어깨에 메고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자신이 겪으신 고통보다 더 큰 고통을 가지고 그분은 걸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를 향한 그 사랑의 마음 때문에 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그 사랑의 모습을 보라고 우리를 초대하고 계십니다. 발가 벗겨진 채로 이곳저곳 찔리고 찢긴 상처. 예수님의 상처와 아픔은 우리 마음의 상처와 아픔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겉으로는 잘 감추어져 있지만 우리 역시도 자세히 살펴보면 보이지 않는 모양으로 마음의 상처를 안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할 것은 부모님의 품에 안기는 것밖에 없습니다. 상처를 부모님에게 보여줘야 합니다. 부모님께서는 알아서 치유해 주실 겁니다. 그리고 그 상처가 났는지 아팠는지도 기억하지 못할 정도로 그분께서는 완벽하게 낫게 해주실 겁니다. 대신 아파하심으로써 마음이라는 약을 우리에게 쓰심으로써 말입니다. 예수님의 우리에 대한 사랑은 자기 목숨 이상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이 자기를 죽음으로 몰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러면서 기꺼이 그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 스스로를 제물로 바치신 것입니다. 그분의 고통으로 우리의 상처는 낫게 될 겁니다. 그분으로 인해서 우리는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우리를 진정으로 사랑하시는 그분의 모습을 십자가를 통해 바라볼 수 있었으면 합니다.
아멘.